나아만 장군의 순종, 나아만의 순종. 오늘 설교 제목이 그렇게 되는데요. 사실 본문 일 절만 읽었습니다. 우리, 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석호한테 너무 가혹한 것 같아서, 원래 오 장 전체가 본문입니다. 근데 너무 가혹한 짐을 지어주는 것 같아서 일 절만 읽었고, 또 시간적으로도 오 장까지 다 하면 설교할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아서 일 절만 그냥 읽었습니다. 음, 우리 지난 수요일이 무슨 날이었습니까? 혹시 아시는 분? 지난 수요일 정월 대보름이었죠. 옛날에 제가 이제 어릴 땐 예수 안 믿었으니까 그때 어린아이 때 정말 눈썹이 하얘질까봐, 예, 안, 잠 안 자고 버티다가, 그러다가 이제 새벽녘에 잠들면 엄마가 이제 깨웁니다. 그럼 소스라치게 일어나서 무엇부터 합니까? 거울부터 달려가서 봅니다. 눈. 또 짓궂게 형들이 밀가루 발라놓잖아요. 막 울기도 했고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엄마가 그 형제들을 다 모아놓고요. 그 형제들이라는 게 이제 아래, 아래 형제들입니다. 위에는 너무 차이가, 우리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아래 형제들 모아놓고 잣을 바늘에 꽂아서 그걸 불 붙여서 태우면서 자식 하나하나 이름을 윤재, 희재, 경재 이렇게 이름 부르면서 이제 소원을 빌었고요. 그리고 부럼을 깨물고 귀발기수를 한 잔씩 다 줘갖고요. 아침부터 얼굴이 벌겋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또 아침이면 이제 형들과 더위를 사고 팔았습니다. 이름 불러서 대답하면 내 더위 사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해서 더위를 팔 수 있는 거라면 제가 올 여름 여러분 더위를 몽땅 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대신에 대보름 첫 주, 지난 첫 주일 오늘 목사의 권위로 여러분께 축원을 해드립니다. 올 여름 더위 타지 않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픈 것 없고 늘 강건하시기를 축원하고요. 그리고 일마다 형통해서 재물이 늘어나시기를 축원해드립니다. 근데 그 무엇보다도요, 가장 우선되는 게 뭡니까? 믿음 생활 잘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clears throat> 지난 화요일에 우리 정기 원래 노회 월례회가 있었습니다. 월례회를 마치고요, 우리 목사님 몇 분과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배 목사님 두 분과 후배 목사 한 분, 저까지 네 명이 하우고개에 있는 늘솜당이라는 곳에 가서, 아, 이 선배 목사님들이 간만에 이렇게 대화의 장이 열리니까 안 가세요. 저는 한 삼십 분, 한 시간이면 일어날 줄 알았더니 한 두 시 좀 넘어서 갖고 다섯 시 넘도록 있었습니다. 예. 근데 그날 저는 중간이 참 좋다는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중간이 좋다. 결제는 선배 목사님들이 하시고요. 차신부는 후배 목사가 하고요. 그래서 저는 앉아서 먹기만 했습니다.
<laughs> 커피값을 해드리기 위해서 그래도요, 선배 목사님들에게 아부성 발언을 좀 해드렸죠. 그 뭡니까? 두 분이 오십사 년생인데, 그러니까 저하고 뭐 몇 살 차이 안 나지만 칠십이 넘은 분들이니까 가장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는 말이 뭘까? 예, 젊어 보인다는 거죠. 젊어 보입니다. 솔직히 한 분은 전혀 안 젊어 보이고요. 연세보다 한 다섯 살 정도 더 들어 보이시고요. 한 분은 피부만 젊어 보입니다. 그래도 이제 두 분 다 젊어 보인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시면서 사실 안 젊어 보이는 분 말씀이 어디 가든지 그 말 아직 듣는답니다. 어디 가든지. <laughs> 아마 다른 분들도 저와 같이 의례적인 인사를 하는 것일 텐데 그분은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근데 젊은 것과 젊게 보인다는 것, 그 차이가 뭐가 있겠습니까? 저도 이제 젊어 보인다는 말 잘 못 들어요. 많이 사갔습니다만 그전에는 나이보다 젊어 보인다는 소리를 제법 들었거든요. 이제 아동부 학생부 사역, 아동부장 십 년 했고요. 총무까지 합한 십오 년 정도 아동부 했고 중고등부에서도 한 오 년 이상, 이게 이십 년 넘도록 저 아이들과 늘 같이 뒹굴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또 사회에서도 젊은이들과 많이 어울리는 일을 했죠. 디자인 회사가 그랬고요. 의류회사는 일팔이일이라 해서 열여덟 살에서 스물, 일팔이삼이죠. 스물세 살 사이에 아가씨들이 입는 옷을 만드는 회사에서 감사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늘, 또 그 회사는요, 한 달에 한 번 매주 토요일, 마지막 토요일은 그 대학로나 홍대나 뭐 신촌 뭐 가서 청바지 입고 티 입고 가서 그렇게 노, 움직, 노는, 그게 사장부터 다 그렇게 했거든요. 왜요? 젊은 감각을 알아야 젊은 옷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의무적으로 그렇게 했었습니다. 어쨌든 젊은이들과 어울리면 젊어집니다. 이게 분명한 사실이죠. 생각도 젊어지기 때문에 또 마음도 젊어지고 내면의 젊음이 외형적으로 나타나면서 얼굴도 젊어집니다. 그러니까 남들 보기에 젊어 보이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젊게 살면 분명히 젊어지는 게 간단한 지혜. 여기에 비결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젊게 사시기를 또 축복합니다. 근데 이제 젊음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없는 것처럼 젊어 보이는 것에도요, 한계가 있습니다. 저도 한 사, 오 년 전까지 굉장히 젊어 보였었는데 이제는 안 그렇고 제 나이를 많이 보거든요. 근데 저도 마음은 아직 청춘입니다. 이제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 날이 저는 훨씬 적잖아요. 주님 만날 날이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 주님 만나는 건 좋지만 그래도 조금 더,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살고 싶은 게 누구나 똑같은 인간의 마음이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무병장수를 꿈꿉니다. 그래서 인간의 가장 큰 두려움은 병이라고 할 수 있죠. 아무리 호화스러운 부귀영화를 누려도, 아무리 나는 애를 떨어뜨릴 만큼, 나는 새를 떨어뜨릴 만큼의 권세가 있어도요, 하늘을 찌르는 인기가 있어도요, 몸에 병이 있으면 말짱 헛겁니다.
대통령도 그렇고요, 재벌회장도 그렇고요, 다 늙고 병들고 죽습니다. 누구나 다 늙잖아요. 얼마 전에 쇼츠로요, 과거 인기 배우 정윤희 씨 굉장히 예뻤죠? 봤는데 이게 몇 년 전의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평범한 아줌마였습니다. 예, 전혀 예뻐, 그냥 잘 예쁜 아줌마, 아줌마 정도. 차은우도, 아이브의 장영원도요, 장원영이죠. 그 젊음 오래가지 않습니다. 다 늙습니다. 근데 그냥 늙는 것도요, 마음이 아픈데 늙어갈수록 몸에 병이 많이 생기잖아요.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아파져서 영혼까지 병들게 됩니다. 어제 어떤 건강 프로 보니까 그 상담자가 하루에 서른 몇 가지 약을 먹는 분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의사가 하는 말이. 서른 몇 가지 약. 그래서 고대 로마 시인 유베날리스가요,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잘 아는 말이죠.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몸과 마음 건강하게 오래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그보다 먼저 하나님 잘 믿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서두에. 예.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만드셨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의 장기까지 다 지으셨거든요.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인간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흉내는 낼 수 있고요. 시험관과 같이 의학적으로 생명의 잉태에 도움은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를 완벽하게 따라할 수는 없죠. 인간을 지을 수 있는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으시는 분이 고치지는 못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의 병도 얼마든지 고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다 고쳐주지는 않으신다는 겁니다. 왜요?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안 고쳐주실 때가 있습니다. 데려갈 때가 되었기 때문에. 누구도 육체로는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다만 인간이 죽고 사는 거 오직 하나님의 섭리, 그 원대하신 계획 안에 있는 겁니다. 인간의 모든 삶, 이건 하나님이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그러한 자연의 이치 안에 있는 겁니다. 생로병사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 왕자의 신분을 내팽개치고 보리수 아래서 평생 수행하셨던 분이 있죠. 고다마 시달타, 예, 석가모니 부처님. 이분이 고행 끝에 깨닫게 된 게 뭡니까? 없을무. 인간사 허무하다는 겁니다. 늙으신 부처님이요, 제자가 요리해준 버섯 요리를 먹고요, 이질로 짐작되는 그러한 병을 앓다가 나무 아래 누워서 마지막 설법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설법의 마지막을 이런 말로 맺고 돌아가셨죠. 모든 것이 무상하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라. 병을 얻으셨을 때 제자 아난다가 스승의 고통에 슬퍼하니까 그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여, 슬퍼하지 마라. 나는 일찍이 모든 것이 덧없음을 가르쳤고 사랑하는 것과는 반드시 헤어짐을 가르치지 않았느냐.
부처님의 말씀 아주 귀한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부처님을 폄하하면 안 됩니다. 그분은 사단마귀가 아닙니다. 인간으로 위대한 업적을 남긴 분이죠. 다만 인간이기에 극복할 수 없는 이 한계가 있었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종교를 만든 분도 아닙니다. 기독, 이제 불교는 참의 깨달음의 종교, 종교인데요. 후세 종교를 만들어 놓고 이분을 신격화한 것이죠. 후세 사람들이, 후세 승려들이. 오랜 수행을 거쳐서 해탈하고 생로병사의 법칙을 깨달았는데 우주 만물 안에서 미약한 존재에 불과한 인간의 생명이 순환하는 것으로 좀 이해를 했죠. 이게 윤회 사상인데 이게 좀 잘못된 이해였던 것이죠. 위대한 성인이지만 인간이기에 인간의 생로병사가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아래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까지는 알 수 없었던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은 없을무, 세월은 무상하고 인생은 덧없고 허무한 존재. 그러니까 나 잘 되려고 남에게 해악 끼치고 조금 더 갖겠다고 아등바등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는 귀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옳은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요, 결코 덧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결코 허무한 존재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 지어지고요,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만 귀하고 소중한 존재가 아니라 남도 나와 똑같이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나의 자존감을 바탕으로 남도 존중하는 것. 이게 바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우리 주님의 가르침이죠. 물론 성경에도요, 인생의 헛됨을 노래한 사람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고 지혜의 왕으로 온갖 부귀영화를 누렸던 솔로몬, 하나님의 기쁨이었다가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쓴 글이 전도서잖아요. 이 글을 보면 인생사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고 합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말하는 헛됨은 세상이 말하는 헛됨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전도서에서 말하는 헛됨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결과죠. 인간사가 무상하고 헛된 것 같지만 인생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의미가 있는 것, 이게 바로 전도서의 내용입니다. 인간의 지혜는 헛되고 세상의 물질은 덧없지만 하나님 안에는 참된 인생의 의미가 있다는 것. 이게 전도서의 가르침이죠. 그 의미를 찾아 깨닫는 것. 여기 삶의 지혜, 인생의 지혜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와 허물을 타고 태어난 그런 인간인지라 하나님 안에서 참된 인생의 의미를 찾기에는 부족합니다. 왜요? 우리의 연약한 죄성이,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온전한 분별을 방해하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세상의 헛된 것을 추구하는 게 지금 우리의 모습 아닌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덧없는 세상 물질에 집착합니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더 벌고 싶습니다. 무상한 세상의 명예, 헛된 권세를 쫓습니다. 아무리 높아져도 더 높아지고 싶습니다. 나아가서 세상의 인기에 민감합니다. 아무리 젊어 보여도 더 젊어 보이고 싶고요. 그러기에 헛된 인간의 지혜, 세상의 지혜를 믿고 따르는 거죠.
그렇게 채워지는 욕구는요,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부족한 겁니다. 채우고 또 채워도 언제나 부족합니다. 왜요? 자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채우고 싶기 때문에. 그러기에 우리 인생은 늘 아쉬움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가진 것 없는 저희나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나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누구도 자기의 욕구를 채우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 채울 수 없나요? 우리의 본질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간은 미완성, 미성숙의 존재입니다. 이게 피조물의 한계입니다. 사단이 인간을 유혹한 것도 바로 이러한 점입니다. 완전해져라. 너 완전해질 수 있다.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지니까 하나님같이 된다. 아담과 하와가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유혹이 바로 이거죠. 그들이 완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완전할 수 있다는 유혹에 넘어간 겁니다. 우리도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완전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인간 중에도요, 완전한 분이 단 한 분 계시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인간은 누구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인 그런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수를 바라보면서 예수를 닮아가는 성화의 삶이 그러한 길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완전하지 못해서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있다면 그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되잖아요. 물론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예수님께 의뢰하는 겁니다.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인간의 부족함을 인간을 통해서 채워주시기도 합니다. 오히려 그런 일이 더 많죠. 부족한 사람들끼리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가도록 하시는 거죠. 이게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겁니다. 합력하기 위해서 중요한 전제 조건이 하나 있는데 겸손하게 나를 내려놓고 상대를 존중하는 것, 상대방의 말, 상대방의 행동을 존중해 주는 것. 그러니까 천성이 교만하거나 오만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과 합력할 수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아만 장군도요, 교만한 사람이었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는 아람의 군대 장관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국방부 장관 되겠죠. 뭐 아니면 합참의장이나 총참모총장, 참모총장이나 어쨌든 그렇게 높은 사람입니다. 여기 나오는 아람은 지금 시리아입니다. 그 수도가 다마스커스, 즉 신약 성경에 다메섹이라고 나오는 그런 곳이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사울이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위해 달려가다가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지고 그래서 바울이 된 그러한 곳, 다메섹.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아주 유서가 깊은 도시입니다. 아람도요, 블레셋과 같이 이스라엘에게 아주 위협적인 나라였습니다. 물론 이스라엘보다 더 강대한 나라였고요.
이 나라의 군대 장관이면 그 권세가 아주 대단합니다. 그런데 그만 병에 걸렸죠. 그것도 보통 병이 아니고 나병, 즉 한센병이라고도 하고요. 그냥 우리 옛날에 문둥이라고 하던 그런 병입니다. 문둥병. 성경에 보면 이제 나병은 여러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그 먼저 하나님의 징벌의 수단으로 내려지는 병이었다. 천벌을. 그렇죠? 나병을 천형, 즉 하늘이 내린 벌이라고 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에 나병이 처음 나타나거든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어 그에게 사명을 주실 때 하나님의 능력을 모세에게 나타내 보이는 방편으로 모세의 지팡이로 뱀을 만든 후에 손에 나병이 발하게 하는 그러한 능력을 주셨죠. 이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시는 경우였습니다. 근데 성경상의 나병이 하나님의 징벌로 나타난 경우가 여러 번 있는데 어, 시간상 생략하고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나아만의 나병을 고쳐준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있는데요. 나아만이 우여곡절 끝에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깨끗하게 나병을 치유받았습니다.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해서 엘리사에게 감사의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엘리사가 끝까지 사양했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인사만 드리고 돌아가는 나아만에게 게하시가 쫓아가죠. 가서 마치 엘리사가 요구한 것처럼 재물을 받아 챙깁니다. 은 두 달란트 그리고 옷 두 벌 이제 다 감춰놓고 태연하게 돌아왔는데 엘리사는 이미 이 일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본문 뒤에 이제 이십칠 절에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말하는 장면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나병에 걸리면 부정한 인간으로 구별되어서 성 밖으로 쫓겨나서 비참하게 살다가 죽어가야 하는 것이 당시의 풍습이었습니다. 벤허라는 영화를 봐도요, 나, 나환자들끼리 그 성 밖에서 모여 살던 그 모습이 나오죠. 물론 치유를 받고 정결의식을 통해서 다시 공동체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레위기 십사 장에 보면은요, 나병 환자가 병에서 나왔을 때 제사장이 진 밖에 머물고 있던 그를 찾아가서 살펴봅니다. 그리고 병이 나았다 생각되면 특별한 예식을 통해서 정결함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병이 나은 사람은 자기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몸을 깨끗이 씻고, 근데 이것은 단순한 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죄인의 상태를 완전히 벗어버리고 새롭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피로 죄에서 정결함을 받았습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용서받은 그 지난 죄가 얼마나 흉악했다. 또 아직 해결하지 못하고 남은 죄가 있든 없든 적어도 이전보다는 어제보다는 오늘 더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단순히 죄의 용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자체가 새롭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 나아만, 나병 환자 나아만 장군도 그의 삶도 하나님을 만난 후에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제가 앞에 나아만 장군이 교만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나아만의 나병을 보고서 엘리사를 소개해줬던 사람이 그 아내의 계집종 이스라엘 여인입니다. 그녀는 사마리아에 선지자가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녀입니다. 예. 그러나 나아만은 이스라엘의 왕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나병을 고쳐서 깨끗하게 해주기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은요, 강대국의 군대 장관을 극진하게 대접해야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 하찮은 선지자 따위를 찾아갈 이유가 없다고 나아만은 생각했던 거죠. 왕에게 가서 직접 얘기하면 왕이 불러서 다 알아서 해주겠지. 두 번째, 그래도 엘리사가 나를 찾아와라 하니까 과시하면서 갔습니다. 어쩔 수 없이 선지자를 찾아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 능력으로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하러 가는 길인데 이렇게 절박한 상황인데도 말들과 병거를 거느리고 자기의 권세를 뽐내면서 갔습니다. 세 번째, 그는 요단강에 가자고 하지 않았습니다. 나아만은 선지자에게 극진한 대접을 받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강대국 아람의 군대 장관이 조그만 나라의 선지자를 만나러 가는 것조차 사실 기분 나쁜 일인데 마땅히 엘리사가 버선발로 달려나와서 자기의 병을 고쳐야 됐습니다. 근데 내가 직접 그를 찾아가고 있는 겁니다. 기분 나쁘잖아요? 당연히 선지자가 나올 줄 알았는데, 융숭한 대접을 해줄 줄 알았는데, 그리고 나병이 발한 나의 몸에 손을 얹고 흔들며 기도해서 나의 병을 고쳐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한 이게 나아만의 교만한 생각이었죠. 근데 어떻습니까? 그는 엘리사의 얼굴도 못 봤습니다. 선지자가 맞으러 뛰어나오기는커녕 선지자의 심부름꾼이 나와서 황당한 말만 전하고 돌아가 버렸습니다. 뭐요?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어라. 선지자의 말을 전해 듣고 그에게 든 나아만에게 든 생각은요, 한낱 선지자 따위에게 철저히 무시당했다는 것이었죠. 분기탱천, 머리끝까지 화가 치밀어 오른 나아만이 돌아가자고 소리치죠. 내 고향 다메섹의 강물이 이스라엘의 강보다 더 깨끗하지 아니한가? 이 병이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으면 나을 병이냐? 그럼 차라리 내가 다메섹의 강에서 몸을 씻으면 더 깨끗하게 나을 것 아닌가? 물론 이 말은 다메섹 강에 가서 몸을 씻겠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만큼 선지자라는 엘리사의 처사가 그 처방이 황당하고 어이없다는 그러한 분노의 표현이죠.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아만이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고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화를 냈던 그 나아만이 어떻게 요단강에 들어가서 몸을 씻을 수 있었는가? 이 사건을 조명해 볼 때 몇 가지 진리가 있는데요. 첫째, 그에게는 도와주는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주인의 병을 안타까이 여겨서 고향의 선지자를 생각해낸 계집종이 있었죠. 계집종은 미천한 신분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그 섬기는 선지자의 능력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부하를 위해서 적국의 왕에게 선물과 서신을 보내는 왕이 있었습니다. 아람 왕이죠. 아람 왕은 자기 부하의 병을 고쳐줄 수는 없지만 이스라엘 왕을 두렵게 해서 자기 부하의 병을 고칠 수밖에 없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뭐요? 권세와 재물이 있었습니다. 국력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 것인지, 뭐 그 인간사가 세계사가 그렇잖아요. 제가 지난주에 이만갑을 봤습니다. 이만갑 뭐죠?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제 만나러 갑니다. 예, 봤습니다. 그걸 보면서 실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쿠바에서 망명한 쿠바 주재 한국 참사관 이야기 뉴스 들어보셨죠? 그분이 방송에 처음 출연했습니다. 이제까지 베일에 쌓여 있던 분인데 이분입니다. 쿠바를 탈출해서 한국에 오기까지 사연을 한 시간 동안 쭉 이야기를 했는데요. 김정은의 총애를 받아서 베네수엘라 대사로 임명되는데 그걸 사양하고 한급 낮은 쿠바의 참사관으로 간 이유가 탈북을 하기 위해서, 도망치기, 그러니까 딸, 딸을 데려오기 위해서, 딸이 그 미성년자의 성년 그 나이 뭐 이런 거, 그 여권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쿠바에서 새벽 비행기로 제삼국에 도착했을 때 그때 이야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 사연이 좀 감동적이라 소개해드리면요. 쿠바에서 새벽 비행기를 타고 도착한 제삼국의 관리가 공항에서 출국을 허락하지 않고요. 외교관의 망명을 우리나라는 허락하지 않는다면서 다시 비행기에 태워서 쿠바로 돌려보내기로 했습니다. 십여 명의 무장군인이 항의하는 참사관 가족을 둘러싸고 아내와 딸을 끌고 강제로 비행기를 태우려고 끌고 갔습니다. 쿠바에서 비행기를 타기 전에 그 나라 한국 대사관에 전화를 걸어서 제가 도착하는 대로 대사관에 가겠으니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해놨는데 공항에서 강제로 비행기에 태워지면 망명은 실패하는 거죠. 그러면 쿠바에 도착하는 대로 강제 북송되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처벌받겠죠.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안 끌려가려고 한 삼십 분 가까이 온 가족이 발버둥 치고 있는데 한 한국 남자가 나타납니다. 그 나라의 한국 대사, 대사입니다. 대사관에서 기다리지 않고 공항으로 맞으러 왔다가 시간이 지나도 나오지 않으니까 들어온 거죠. 대사관이 참사관을 가리키며 그 나라 관리에게 딱 한마디 했답니다. 한마디. 이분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 순간에 그 나라 관리와 무장 병력이 말 한마디 보태지 않고 싹 사라져버렸답니다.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데리고 온 겁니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북한보다 못 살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과연 그들이 한국 대사의 말에 찍소리 못하고 물러났을까요? 안 그렇잖아요? 아니, 우리나라가 북한이 아니라 그 나라보다 못 살았어도 그런 일 없었을 겁니다. 정말 좋은 나라. 세계 그 어떤 나라도 함부로 못하는 대한민국. 정치 빼고 다 인류의 나라.
정치는 오류입니다. <laughs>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당시 아람이 이스라엘에게 그런 나라였던 겁니다. 훨씬 힘세고 훨씬 두려운 나라. 그래서 아람 왕의 서신을 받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고 나옵니다. 자기가 어떻게 나병을 고칠 수 있는가? 이건 불가능한 일이다. 불가능한 일을 시켜놓고 그것을 못했다는 구실로 쳐들어와서 이 나라를 빼앗으려는 아람 왕의 흉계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또요, 선지자의 푸대접과 말도 안 되는 그런 처방에 분노하며 돌아가려는 그 주인을, 나아만을 설득할 수 있었던 충직한 종들이 있었습니다. 나아만의 종들은 주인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죠. 그러지 않으면 그렇게 화를 내고 있는 주인에게 충심으로 진언, 그래도 한번 해보시죠. 그래도 한번 해보시죠. 말 못했을 겁니다. 두 번째요, 나아만에게는 들을 지혜가 있었던 겁니다. 교만한 사람이었지만 그래도 들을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애초에 계집종이 사마리아의 엘리사 선지자 이야기를 했을 때요, 야, 아람에도 술사는 많아 이러고 무시해버렸으면 그럼 처음부터 이스라엘에 올 일이 없었겠죠. 종들의 간언을 무시했어도요, 야, 나 다메섹 강에 가면 돼. 그랬어도 요단강에 들어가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다른 각도로 생각해 보면은요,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계집종이 아니었으면 애초에 선지자를 알 수도 없었습니다. 강대국 왕의 권세가 아니면 감히 적국에 들어올 엄두도 낼 수 없었을 겁니다. 종들의 간곡한 권유가 아니었다면 요단강에 들어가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이루어지기 힘든 모든 일들이 다 제대로 맞아 들어가서 이적이 나타난 거죠. 이리 보고 저리 봐도요, 나아만 장군에게 임한 이적은 그야말로 절묘한 조화로 이루어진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빈틈없는 연출로 가능한 일이었죠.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나아만과 같이 교만한 사람이 어떻게 아랫사람들의 말을 그리도 잘 들었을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사건을 계획하신 목적은요, 아람이라는 이방 민족의 구원의 씨앗을 심기 위했던 것이죠. 이 일을 위해서 나아만에게 나병을 주셨습니다. 나아만의 교만한 심성이 나병을 통해 깨어지고 부서지면서 내 이 병만 나을 수 있다면 정말 뭐 내 종이 아니라 더 낮은 사람의 말이라도 들을 수밖에 없다, 이런 아주 애절한 마음, 긍휼한 마음, 긍휼을 바라는 마음, 이러한 마음을 갖게 한 거죠. 그렇게 연단시킨 겁니다. 그래서 그가 교만하지만 연단된 마음으로 남의 말을 들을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이러한 연단을 통해서 나병이 깨끗이 나음을 받고 교만이 뿌리채 뽑혀나간 겁니다. 그래서 그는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안에 참된 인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귀한 지혜를 갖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안에서 의미가 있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벗어나면 헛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아만에게 계집종과 그 종들을 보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 만나세요. 지혜로운 사람들 만나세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요, 깨어지고 부서지기 전에 스스로 겸손하여 자기를 낮추는 사람인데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계집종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로 달려간 나아만과 같이요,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 작은 목소리도 귀담아 들을 줄 아는 그러한 사람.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인간의 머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요, 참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영적 혜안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지혜 있는 성도인 것을 감사합니다. 나아만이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을 때, 몸을 담글 때 그의 살이 어린아이 살과 같이 깨끗하여지듯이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깔끔하고 깨끗하게 해결받기를 소원합니다. 나병 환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씻음을 받듯이 여러분의 연약한 몸과 마음의 병들이 깨끗이 씻어지고 주님의 축복 속에서 날마다 풍성하고 형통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